청량한 가을 하늘을 닮은 음악과 함께 돌아온 믿고 듣는 밴드 원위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둘, 셋.
안녕하세요, 원위입니다. 반갑습니다.
와우.
자, 여러분 먼저 축하할 일이 있죠. 이번 K-팝업 차트쇼 팬 초이스 상의 주인공 원위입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팬초이스상에 빛나는 원위분들, 팬덤 위브의 하루하루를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있는 미니 4집을 들고 돌아왔는데요. 어떤 앨범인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 미니 앨범인데요. 별을 향한 여정이라는 주제로 아주 저희가 쓴 멋있는 곡들이 7곡이나 수록되어 있습니다.
오, 7곡이나.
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좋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앨범에 다양한 색깔의 곡들이 담겨 있는데 오늘 저희 K-팝업 차트쇼에서 최초로 공개한 숨바꼭질은 정말 제 취향을 저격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숨바꼭질이랑은 다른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타이틀곡 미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미로는 어떤 곡일까요?
아, 네. 제가 쓴 곡이라 제가 하겠습니다.
오.
일단 복잡한 인간관계를 이제 미로라는 키워드로 아주 키치하게 또 이렇게 비유하고 또 재밌게 풀어낸 곡인데요. 이 곡은 일단 뭐 베이스 솔로도 있고 보컬도 화려하고 되게 어려운 곡이어서 5명의 장점을 다 보여줄 수 있는 곡이 아닐까 싶습니다.
와. 제가 듣기로 미로의 어떤 영화를 오마주한 부분들이 담겨 있다고 하거든요.
네네네.
이 곡에 어떤 비하인드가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또 뮤직비디오에도 그 문을 제작을 했어요. 그런 문도 이렇게 좀 오마주해서 만들고 또 스토리를 또 약간씩 조금 이제 오마주해서 만들었는데 네.
트루먼 쇼를 오마주한 거죠?
네네네, 맞습니다.
네.
이제 생각하시면서 뮤직비디오를 보시면 아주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미로하면 막다른 두 갈래의 길에서 하나를 선택을 해야 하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원위의 특별한 밸런스 게임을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되게 준비를 많이 해주셨네요.
그럼요.
그럼요.
오직 원위의 분들을 위해서.
그럼요.
자, 저랑 대현 씨가 두 가지 보기를 드릴 텐데 그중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밸런스 게임 시작해 볼까요?
좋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둘 중 한 곡을 선택해 한 소절을 불러야 한다면 흔적 vs 너와 나 그리고. 자, 용훈 씨가 대답을 해주세요.
저는 너와 나 그리고.
그러면 한 소절.
아, 좀 불러드릴게요. 오늘은 어땠나요? 꽤 오랜 시간 속에 단 한순간도 나는 없었나요?
자,
두 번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브에게 더 듣고 싶은 말입니다. 멋있다 vs 보고 싶다.
멋있다.
오.
것 같아요. 네.
<laughs> 위브 여러분, 멤버분들을 위해서 멋있다 많이 해주세요.
더 크게 멋있다!
아!
멋있다.
자, 우리 위브분들이 원위분들께 이렇게 또 멋있다고 해주셨으니까
<laughs> 왜 저래요? <laughs>
네네.
여러분들도 또 팬분들께 선물을 해줘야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위브에게 하고 싶은 것은 단체 하트 vs 단체 애교. 자, 여러분 어떤 거 원하시나요?
자,
와.
자, 위브들 진정하시고
네, 답이 나왔네요.
네, 너무 원하시는데요.
저는 단체 애교를 선택하겠습니다.
와우.
자, 여러분 하나, 둘, 셋.
애교.
와이구.
하하하.
하나 더?
위브분들을 위해 하나만 더 갈까요?
사실 자칭 애교쟁이 기욱이가 한번.
저요? <laughs> 뭘 원해요? 하고 싶은 거 할게요. 동물귀?
아, 고양이귀 이런 거 할까요?
이게 배꼽이.
하나, 둘, 셋, 둘, 셋.
좋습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항상 원위를 보고 싶어하는 팬분들을 위해서 앞으로 활동 계획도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이번 활동이 되게 짧고 굵었던 것 같은데 그동안 그래도 활동한 것 중에 우리 위브들의 얼굴을 제일 많이 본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하고 목소리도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앞으로 이제 콘서트가 또 있어요. 아마 내년 초가 될 것 같은데 그때까지 그래도 좀 기다려주시고 우리 위브들 너무 행복했습니다. 위브들을 계속 볼 수 있어서 앞으로도 계속 봐요, 위브들. 사랑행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헤어나올 수 없는 미로 같은 매력의 원위와 함께했습니다. 그럼 이제 무대를 만나봐야겠죠? 위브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준비되셨나요? 자, 원위의 미로 지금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